농어촌지역마다 학령인구 감소로 통폐합을 검토하는 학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보통 교육청 주도로 학교 통합이 이뤄지는데 부안군에 있는 초등학교는 주민 주도로 통합을 진행하고 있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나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뼈대만 남겨져 있는 초등학교에 증개축 공사가 한창입니다. 재작년 폐교한 장신초등학교인데 내년에 통합학교로 다시 문을 열 예정입니다. 통합되는 학교는 같은 하서면에 있는 하서초와 백련초로 학부모와 주민 주도로 통합이 추진됐습니다. 주민들은 학생 불편을 줄이기 위해 통합버스가 오가는 거리를 먼저 고려했습니다. 또한 통합학교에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진행할 장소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전북에서는 처음으로 주민주도 통합학교가 들어서는 겁니다.
열 명의 내외 아이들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이 작은 면에서라도 통폐합을 했을 때 그 열 명의 내외 아이들이라도 채워보자.
통폐합 위원들은 통합을 반대하는 주민들을 일일이 찾아가 설득하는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어떤 부지로 옮겼을 때 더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지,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설명을 드리고 이제 이해를 시켜드리고 허락을 받은 거죠.
교육청은 시설 확대를 넘어 교육의 질을 높여 다니고 싶은 학교를 만들겠다고 말합니다.
경쟁력 있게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시설도 이렇게 만들어서 밀집되어 있는 학군의 학생들이 어울림학교라는 제도를 통해서 하서면 지역으로 좀 유입이 될 수 있도록.
하지만 백억을 넘게 들여 새 학교를 통합해도 전체 학생 수는 오십여 명으로 지속 가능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부안 지역 초등학교 신입생 수는 지속적으로 줄었고 대부분의 학교 신입생은 열 명 미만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부안 동초등학교는 올해 신입생 수가 백 명으로 지역에서도 편중이 심한 상황이기에 과밀학교 학생을 유치해야 하는 과제도 있습니다. 작은 학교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과밀학교 학생을 끌어모아야 하는데 시설과 교육과정 개선만으로는 어렵다고 합니다.
제일 걱정이 되는 부분은 아이들이 이 학원이나 아니면은 방과 후에 활동에 대해서 접근성이 좀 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읍면 단위에 있는 지역으로 보내는 게.
학령인구 감소가 계속되는 가운데 주민주도로 이루어진 통합학교가 어떤 성과를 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